오늘도 전투를 시작해야겠어.
오늘 팀원이 왔구만.
뭐네?
우리 빨리 저걸 잡으러 가자.
응. 응.
여기다.
템파밍, 템파밍.
뭐니?
이게 너만 다 먹으면 다예요? 있다.
나 집에 가서 무슨 집에 가서 파밍 좀 하고 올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
응, 아주 나이스.
나이다.
응.
우리 이제 뭐 할까? 근데 방금 뭔 일이 있었어?
예.
무슨 일이 있나?
이제 누가 총 들고 쫓아와가지고 제가 주먹으로 패가지고 여자로 만들어줬어요.
그것은 별거라군. 우리 빨리 저기나 집에 가자. 우리 저 고양이를 잡자.
예, 예.
총 없다.
총 있어요.
고양이가 없어. 파밍했다 이거.
오!
여기 보호구 장착해.
장착.
됐어. 아니 제대로 장착해.
에.
됐다. 여기 자동차 있다. 자동차 타라.
오.
자동차 타서 사람들한테 쏘는 거야.
오케이.
내 신발 내놔. 됐어. 이제 여기 타서 운전하자. 아, 이것도 들어봐. 문 닫아.
탑승 완료.
문 닫아. 문 열어. 문 닫아. 이제 가보자고.
저기 사람이다! 죽이러 가자! 방금 발자국 소리 났는데, 너도 들었지?
끄덕.
어디였지?
저기 뭐가 있는데?
아, 뭐 소리가 난 것 같은데? 이거 줘봐. 오, 템을 가져가자. 와, 이거! 총이야! 여기! 대충 총!
<laughs> 등통.
아! 심지어 이거 아키코라 두 개 있고. 아, 이거 주머니에 넣어야지. 빨리 다시 타보자. 빨리 타! 오, 이제 나가자. 다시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자. 양민수, 조심하세요.
우리!
아니라 저기 이거를 이 시도면서
죽어!
NPC인데?
아, NPC세요? 그냥 죽어!
보이스였구나. 아, 내 공장내가 보스다. NPC. 이쪽은 너무 무인데?
어? 보급이다!
어?
오, 했다!
에?
저기요, 총 바꿉시다.
너무 찾아보겠다. 제일 먼저 난다.
와, 잠깐만! 죽어!
죽었다! 얘 물건 먹읍시다. 뭐지, 이게?
여기 안 맞나?
야, 확인사살. 오케이, 확인사살.
아, 잠깐만, 차창 추천도 해봐야 돼. 아, 여기 좀 찍어봐. 이거 병맛이잖아.
거기서 총알이 나온다고.
그리고 다시, 어? 잠깐만. 탄수 쏘기 완료.
오케이. 오케이. 이제 어디 갈까?
갈까?
요.
갈? 됐다. 네, 가자. 우리 좀 멀리 가보자.
오케이. 뭐야, 차 타는 거 아니었어요? 뭐, 애답이 사기네. 아니, 근데 여긴 애답이 참 이상하다니까. 아니, 원래 애답은 삼뚝을, 여기, 아니, 원래 애답은, 진정해, 진정해요.
뭐라고?
원래 애답은, 원래 삼뚝도 한 번에 박살내는 애답인데, 어째서 그걸, 출발합시다.
알았어, 나 그거 들어봐. 라고 하면서 울리지 마. 내가 할 거야.
어, 옆에 적 지나간다!
오, 죽었네. 이제 적 죽인 거 먹으러 가자.
저거 먹어야지.
이거 먹으러. 잠깐만, 이거 안 빠진다. 다 빠졌다. 저기 있나?
근데 여기 왜 이렇게,
근데 우리 이제 마지막 한 마리 보스만 잡으면 끝이야.
와우!
어, 뭐야?
어, 뭐야!
띠띠띠띠띠띠띠 살리는 중 100%. 한 발만 더 쏠시다.
오늘 저녁은 치킨이다. 한 입 좋았어 봐. 아, 얼마. 촬영했던 게 다 가시네. 인정?
인정. 호!